각질의 과학적 역할을 아세요? 피부 트러블 관리 전문 브랜드. 소금 사십일 퍼센트, 감자전분 십육 퍼센트 배합의 기적. 피부의 가려움과 트러블을 완화하는 아토리셋 스킨워시에서 설명드릴게요. 각질은 단순히 죽은 세포층이 아닙니다. 코르네오사이트와 지질 라멜라로 구성된 고도화된 생체 장치입니다. 이는 수분 조절, 물리적 보호, 화학적 차단, 미생물 방어 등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각질은 탄탄한 구조를 형성하기 위해 여러 단계를 거칩니다. 처음에는 기저층에서 시작하여 각질층을 완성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케라틴과 지질이 주된 역할을 하며 수분 손실을 방지합니다. 하지만 고알칼리성 세제, 자외선, 스트레스 등의 외부 요인은 각질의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요소들은 각질을 손상시키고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각질 관리의 핵심은 약산성 세정과 수분 보충입니다. 이에 따라 적절한 세정과 보습이 중요합니다. 좋은 각질 관리는 단순히 각질을 제거하는 것이 아닌 피부의 장벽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화면 하단의 제품 보기를 클릭해보세요. 보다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어요.